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여기가 엄청 큰 공연장이거든요. 경기장인데, 정말 이거 울려서 들릴 정도로 엄청나게 큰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꽉 채워주셨어요. 네, 정말 너무 영광입니다. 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자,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 순서가 하나 남았는데요. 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에서는 저희 팬분들이 이제 오빠라고 해주시거든요. 네, 저한테 오빠라고 해주세요. 제가 이제 16살이거든요. 네, 16. 자, 여기 앞에 학생분들 계신 것 같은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저보고 오빠라고 해주세요. 네, 오빠라고 해주셔서 제가 오빠 메들리라고 오빠에 관한 노래들을 다 모아놓은 메들리가 있어요. 그걸 이제 마지막 순서에 꼭 하는데 오늘도 그 메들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이 노래는 이번 순서에서는 이제 여러분이 아는 노래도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박수치고 같이 함성까지, 그리고 따라 부르면서 뭐 춤추실 분들은 춤추셔도 됩니다. 네, 마지막 순서 오빠 메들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